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하루에 몇 충전하는 것이 효율이 좋을까에 대한 영상입니다. 물론 이게 답이 개인의 과금 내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합시다. 저 같은 경우는 하루 1충을 하고 있어요. 원래 이게 1충도 안 하다가 그냥 또 최근에 또 너무 자원이 부족하니까 어느 정도 캐릭을 써보고 영상을 올릴 거면 1충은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최근에 아니죠. 오늘 업데이트된 이 보더타운 슈퍼리그를 보고 나니까 아, 나는 틀리지 않았다. <laughs> 1충이면 충분한 거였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게임의 만렙은 70레벨인데 균형 레벨은 65까지만 올라가요. 그래서 65를 찍은 다음부터는 100% 효율을 가진 파밍을 할 수 있어지는데, 그럼 65레벨까지 얼마나 걸릴까를 계산해 봐야겠죠. 저는 개척 레벨 계산할 때 여기 시트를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 보시면 저의 개척 레벨과 현재 경험치를 적고 목표를 적게 되면 언제 달성하는지 나옵니다. 제가 지금 48레벨에 이 정도 5000 경험치가 있기 때문에 일요일까지 50레벨 찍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될 것이고, 이러면 이제 시뮬레이션 우주 점수를 다음 주에 또 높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나름 이거에 맞춰서 좀 연료를 빨고 또 충전을 하고 있어요. 물론 50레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균형 레벨 만렙이 되는 65를 봐야겠죠. 일단 하루 1충 기준 저의 레벨에서는 7월 22일쯤에 65 달성할 수 있어요. 물론 이게 스토리 나오면서 마일리지가 좀 뚫리면서 좀 더 빠르게 달성해서 한 7월 중순쯤에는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겠습니다. 근데 만약 이거를 영충하게 되면 그래서 7월 말쯤 되죠. 이것도 당겨져서 7월 중순쯤 달 것 같아요. 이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영충이랑 1충의 차이는 성곡이 3200개, 거의 20뽑이죠. 이 가치를 투자해가지고 일주일 먼저 달고 싶다 하시면 쓰면 되고, 아니면 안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좀 이게 하루 8충 한다 했을 때는 지금부터 8충 했을 때 걸리는 시간 6월 27일, 거의 40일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했을 때 필요한 성옥은 35,100개, 이 정도면 거의 한 50만원쯤 돈이거든요. 이렇게 걸린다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한테 이만한 돈을 이 한 달의 차이에 쓸 가치가 있는지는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실제로 하루 충전 횟수마다 얼마가 들어가는지 계산해 보도록 할 건데, 이 기준이 좀 애매할 수 있다면 이게 그 12만원짜리 이게 8080 성옥이거든요. 이거 기준으로 나눴기 때문에 아마 월정액만 지르는 분들은 단위가 좀 다르겠죠. 그래가지고 월정액 분들은 뽑기 횟수로 비교하시고, 좀 패키지를 그냥 막 지르시는 분들은 가치가 그냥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봤을 때 1충 기준 해가지고 하루에 700원, 한 달에 22,000원이고요. 그리고 8충 기준 했을 때 하루에 13,000원이고 한 달에 40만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차이를 내고, 사실상 이렇게 1충과 풀충을 비교했을 때 앞으로 한 달 정도 차이를 갖게 돼요. 그래서 한 달을 내가 40만원 주고 빨리 65레벨 찍을 것이냐를 결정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뭐 개인마다 가치가 다르니까 판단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 생각에는 만약 무소과금이다 했을 때는 제가 볼 때는 무과금이면 그냥 영충이 정배인 것 같고요. 월정액을 한다 했을 때는 1충까지는 고려해 볼만 한데 2충, 3충까지 가는 거는 저는 좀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무려 3충 기준 했을 때 한 달에 뽑기를 40회나 날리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되게 치명적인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월정액 유저분들은 많아봤자 1충인 것 같고 무과금분들은 1충도 아깝다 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또 여기다가 개인적인 의견을 보태자면 이 게임은 빨리 달려봤자 할 것도 없고 자원도 오히려 거덜나기 때문에 천천히 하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도 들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충전 의지를 잘못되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 원하는 게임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은 존중하고 있습니다. 다만 소과금 분들한테는 웬만하면 절제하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